좁아, 좁아. 지금 좁아서 던져야 될 것 같아.
어. 내 생각에 안 되는 이유는 원포가 지금 어려운 이유는 가드가 3점 라인에 너무 붙어서 볼을 주려고 해. 그러니까 당연히 좁아질 수밖에 없긴. 지금 너 지금도 붙었어. 이 거리에서 뭔가 해줘야 돼. 지금 붙었지. 저러면 좁을 수밖에 없어. <clears throat> 좀 뒤에서 해야 돼. 그러니까 하이는 지금 뛰고 있는 분들은 다 좋은 타이밍에 잡는 건데 이거 먹히면 안 돼. 어, 그래. 이빨 4개 뺐거든.
어?
발음이 잘 안 돼.
많이 뺐어요? 썩었어 다?
아니, 임플란트 하려고. 잘 잡았잖아. 그래서 되게 잘 봐.
어, 키 엄청 커.
키 엄청 크다. 없다. 어, 민성이야.
민성이야 더 버텨! 민성이 더 잘해, 잘해, 민성이 더 잘해.
아, 잘 빼. 아, 나이스. 와. 딱. 4-5 주고 하이 딱. 하이.
정신 하이.
성진이. 아, 아깝다. 나이스, 나이스 했다.
그렇지, 좋아, 좋아.
오, 오.
던져야 돼, 던져야 돼.
오, spin move.
시간, 시간.
오.
우리 유니폼이 되게 이쁘지 않냐?
유니폼이요?
상대에 비해서 우리가 되게 되게 이쁜 것 같아.
그쵸. 상대가 이쁘지.
우리 약간 NBA 느낌. 됐다. 아, 밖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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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야 돼, 밖에.
좁아 좁아.
됐다. 잘 속였네.
왜 이렇게 좁지? 좁아 보이지? 키가 커서 그런가 나서?
그런가 봐.
엄청 좁아 보이네.
아, 성빈이 좋다. 아, good D다. 아이고. 아, 다 따라가. 대박.
와, 뭐야.
나이스 shot.
아유, 간다!
아, 들어갔으면 대박이야.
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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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니야, 아니야. 엄청 잘.
파울 없이. 야, 우리 파울 3개야, 3개. DRF 파울 3개입니다. 3개, 3개. 자유투 안 끊잖아요, 이거 맞죠?
응. 1분만 끊을걸?
그렇죠.
아, 나이스 리바야. 하이, 하이. 아, 아깝다. 밖에, 밖에. 어, 히팅. 깨졌다는 거지.
네, 머리 쳤다는 거.
히팅. 어.
심판 용어가 저기인데, 이 팀.
아, 근데 성진이 기본적으로 잘한다. 자세가.
보세요. 잘 뛴다.
아, 우리가 이기고 있었어?
어.
어.
아니, 저기서 만약에 지금 안으로 봤잖아요.
어. 어.
여기 성지 받았어.
어.
그러면 동수 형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?
어, 그치, 그치. 다 알고 있는데?
스크린 걸.
나이스 shot. 까비. 아, 나이스 리바. 파울, 파울. 다음 팀 파울이에요.
다음 팀 파울입니다.
아, 나이스 리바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예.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, 형.
하이! 주는 척하고. Nice shot.
1분 끊어 그냥? 1분은?
1분 끝나야지. 한 우리 2년 전에 한 먼남이랑 하지 않았냐?
저기요?
먼남인가? 민꼬인가?
어.
너가 왔는데 게스트로, 그지?
아, 맞아요.
그지? 너가 민꼬의 게스트 왔지?
아니야, 이게 잘.
안 눌려.
진짜?
성준. 성환이 형.